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농사일이 시작됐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고추 모종 이런 거는 1월 말 정도에 뭐서 들어가서 어느 정도 자라고 있지만, 이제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정말 바쁜 시기가 돌아왔거든요. 이제 일손이 막 모자라게 이제 돌아가야 됩니다. 저희 농장은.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고구마 모종을 갖다가 재배를 하기 위해서, 모종을 키우기 위해서 고구마 종자를 갖다가 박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가 고구마 종자를 박는데, 일단 고구마 종자를 갖다가 박기 위해서는 이제 필요한 비료를 먼저 시비를 해야 됩니다. 거름을 넣고, 그리고 고구마는 이제 좀 거름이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왜냐면 고구마는 단기간에 계속 모종이 자라면서 그 다음에 뿌리가 활착이 엄청 빨리 크게 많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고구마 모종 순이 되게 튼튼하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고구마를 갖다가 종자를 박기 전에 보통 한 10일 전에 비료를 갖다가 시비를 하고 로타리를 쳐놓고 쟁기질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땅을, 제가 이제 땅 파는 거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고구마 종자를 박고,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덮고, 그 다음에 온도와 습도를 관리를 하면서 4월 한 15일이나 20일 정도 되면 그때 첫 순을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고구마 모종은 일단은 질소질이 많은 거, 질소질이 많은 그런 비료를 사용을 해야만 고구마 순이 튼튼하게 빨리 많이 자랍니다. 요게 이제 도프에서 나온 건데, 이 야라라는 거, 여기 복합 비료거든요. 그런데 요 질소질이 좀 많은, 식구니까 질소, 인산, 카리 요게 쭉 나와 있는데, 질소질이 좀 많은 그런 요 비료를 갖다 사용하고, 요거 이제 우리가 200평당 4포 정도를 넣습니다. 4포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완전히 발효가 된 닭똥입니다. 닭똥 개분. 원래 고구마 모종에는 그 닭 우분 생똥을 넣어도 괜찮거든요. 왜냐면 열을 발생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생똥 올해는 우리가 옛날에는 막 그 생똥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한 2년 삭힌 다음에 그걸 갖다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런 여건상 그렇게 되질 않아서 요 포대로 된 개분을 갖다가 한 요게 이제 5개 들어갔습니다. 예, 요게 200평당 5개, 개분 5개, 그 다음에 여기 질소질이 맞는 요 야라에서 야라 요거 지금 복합 비료로 해서 4개 그렇게 해갖고 좀 비료가 좀 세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야만 고구마 모종이 자라면서 이게 뿌리 활착이 되게 잘 되거든요. 알아?
우리 그래도 고구마 아니 고구마 모종을 지금 우리 11년째 하고 있잖아.
11년째, 12년째지 내가.
어.
12년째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나름대로 고구마는 제가 이렇게 요게 밑거름이라든가 키우는 거라든가 온도 습도 맞추는 거 그런 걸 제가 나름대로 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타리를 쫙 치는데 쳐서 이제 관리기로 갖다가 이제 두둑을 이렇게 탁 하고서 그 다음에 고구마를 넣고 흙을 덮어주고서 이제 비닐 할 때 꽂고 또 비닐 덮고 이런 식 그런 이제 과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혹시 우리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 중에서 여기서 잠깐 솔바위농원 구독자님 중에서 고구마 모종 하는 거를 갖다가 한번 배우고 싶다 그러시는 분은 예전에 저한테 이제 막 고구마 종자 넣을 때 뭐 이렇게 해서 저한테 연락 오신 분들 꽤 많았었거든요. 한번 농장에 오고 싶다고 그러면 코로나 접종을 반드시 하신 분에 한해서, 근데 뭐 요즘엔 코로나가 뭐 감기 수준이라서 그래도 반드시 접종을 하신 분 해서 한 5분 정도만, 너무 많아도 이제 저희가 너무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5분 정도만 오셔가지고 고구마 깔 때 까는 거 넣는 거 하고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셔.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laughs>
여기다가 사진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고구마 종자 넣을 때. 예. 자, 보셨죠?
음.
요렇게 고구마를 우리가 쫙 깔거든요. 이게 한 동에 보통 한 160, 70박스 정도 들어갑니다. 이게. 예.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게. 예. 그렇게 들어가고,
그치. 여기 200평 정도 되는 거잖아요.
20kg짜리가 이제 그렇게 들어갑니다. 20kg짜리가 그 정도 들어가고, 혹시 고구마 종자 넣는 거에 대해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한 5분 정도만, 예, 5분 정도만 제 전화번호 010-3336-5088 띄워놓을 테니까 한 5분 정도만 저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 종자 넣는 거 그거 한번 같이 이렇게 해보는 걸로. 예. 예비 귀농인들 아니면 귀농하신 분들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우리 고추 모종도 지금 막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또 일단이 맞는데 그래도 혹시 날짜는 토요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이 무슨 날이더라? 하여튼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날짜 이렇게 적어놓을게요.
하여튼 달력 보고 날짜 적어놔야 될 것 같아.
네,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우리가 이틀 하는데 하여튼 토요일 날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날은 그냥 뭐 얼마 안 남으니까 이제 우리가 하면 되고, 그렇게 해서 오셔서 한번 고구마 종자 박는 거 그것도 한번 과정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